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이즐입니다. 안녕! 오늘 영상은 내돈내산 패션 하울이에요. 여러분들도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는 패션 하울. 빠밤. 오늘 패션 하울 영상은 하의 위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거예요. 그동안 진짜 인스타그램에서 질문이 어마어마했던 그런 제품부터 시작해서 제가 최근에 구매한 아주 따끈한 신상들도 포함이 되어 있고, 그 누구에게도 알려주고 싶지 않았던 나만 알고 싶은 그런 디자인의 하의 브랜드 여러분들에게만 소개를 해드리려고요. 오늘 사실 태풍이 오는 날인데 이 태풍이 지나가고 나면은 갑자기 엄청 추워질 것 같은 거예요. 지금부터 시작해서 쭉 꾸준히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어, 하의 아이템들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거예요. 너무너무 유니크하고 디자인틱한 그런 하의 아이템들이기 때문에 좀 저랑 같은 패션 취향을 가지신 분들은 오늘 아마 좀 쏠쏠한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믿고 보는 헤이즐 취향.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첫 번째 하의 아이템부터 보여드릴게요. 컬러 청바지예요. 짜잔! 이 바지 진짜 질문 많았어요. 이 바지가 아마 역대급 질문 폭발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얘를 지금 일 순위로 먼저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청 재질에 이렇게 핑크 색깔로 워싱을 줬어요. 그러니까 컬러를 입힌 다음에 중간중간 이렇게 또 워싱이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지금 찢어진 포인트도 있고, 이게 딱 무릎이 오는 위치에 이렇게 데미지가 있어갖고 되게 힙해 보이거든요. 엄청 힙해 보이고 유니크해 보이고, 일단 이 컬러가 너무 잘 빠졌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입고선 릴스를 찍은 적이 있어요. 요 릴스인데 진짜 이 릴스에 이 청바지에 대한 질문이 정말 많았어요. 그리고 저에게 개인적으로 디엠을 보내주신 분도 진짜 많았는데, 사실 저는 이렇게 구매하고 나서 잘 까먹어요. 어디서 샀는지, 어느 브랜드인지, 이게 뒤에 택이 붙어있지 않는 이상 도대체 어느 쇼핑몰에 샀는지 제가 알 길이 없는 거예요. 그동안 답변을 못 해드렸었는데 제가 찾아냈어요. 이 바지를 다시 입으면서 어, 나 이거 어느 쇼핑몰에 샀던 것 같은데 하고 불현듯이 갑자기 이제 기억이 나면서 아, 여기 맞구나 하고 제가 확인을 해보고 이제 확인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제 알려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laughs> 이제 어디서 샀는지 출처를 좀 이렇게 캡처를 해놓던 저장을 해놓던 해야 될 것 같아. 두 개가 똑같은 디자인인데 다른 컬러거든요. 얘는 민트 컬러고 얘는 핑크 컬러예요. 제가 이 바지를 산 이유는 딱 하나, 색감 때문에. 진짜 너무 예쁜 민트 컬러거든요. 그리고 여기 지금 찢어져 있는 이 데님 이쪽 부분에 이 실 하나하나에 이렇게 컬러가 입혀져 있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또 핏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사실 제가 이 바지 둘 다 구매해놓고 나서 허리가 허벌나게 커갖고 수선을 하긴 했거든요. 진짜 이 두 청바지 같은 경우에는 여름 내내 정말 잘 입고 다녔고요. 얘는 이제 릴스에서 제가 한번 이렇게 보여드렸다면은 이 친구는 제가 인스타그램에도 한번 사진을 올렸었고요. 이 사진입니다.
그리고 하이네켄 브이로그 영상에서도 제가 이 바지를 입고 한번 네, 영상을 찍었었어요. 핏감이 예술입니다, 여러분. 정말 정말 잘 샀다고 생각하는 아이템이에요. 근데 그리하여 얘는 어디서 구매를 했냐면은 크레이지걸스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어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쇼핑몰 몇 군데가 있긴 한데 그 중에 하나가 크레이지걸스거든요. 되게 유니크하고 굉장히 힙한 그런 아이템들을 많이 파는 곳이에요. 제가 생각할 때 이 크레이지걸스 쇼핑몰은 굉장히 힙하면서 girlish한 그런 쇼핑몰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옷들을 찾을 때 여기 이 쇼핑몰에 자주 들어가서 구매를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안 살 수가 없었거든요. 이렇게 핑크 컬러 있고 그리고 민트 컬러 있고 추가로 기본 연청도 있었어요. 근데 그 연청 컬러도 되게 예뻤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기본 연청 바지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좀 유니크한 컬러를 구매하고자 이렇게 두 개를 구매를 했었고, 근데 조금 더 데일리하게 다양한 룩에 좀 어울리게 입고 다닐 수 있었던 거는 민트 컬러였던 것 같아요. 핑크 컬러는 좀 위에 상의에다가 어떤 거를 매치하냐에 따라서 조금 어려운 코디가 될 수도 있는데 의외로 민트 컬러는 위에다가 어떤 컬러를 매칭을 해도 굉장히 예쁘게 소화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가을이 오잖아요. 가을에는 약간 그런 브라운 계열의 상의들도 많이 입게 되잖아요. 그런 브라운 계열의 상의들이 또 많이 나오기도 하고 시중에. 이 민트 컬러 위 상의에 그런 브라운 계열의 상의를 매칭을 해주면은 약간 민트 초코 같은 느낌으로, 진짜로 민트 초코 같은 그런 상큼한 느낌으로 또 코디를 해줄 수가 있어요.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아이템 이렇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짠! 이어서 두 번째 아이템은 치마예요. 미니스커트. 요것도 <laughs> 같은 디자인의 다른 색상 두 가지 깔별로 구매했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깔별로 구매하는 걸까? 짜잔! <laughs> 아, 너무 작아 보인다. 아, 실제로 좀 짧고 작기는 한데 요런 디자인에 엄청 특이한 엠보싱 되어 있는 것 같은, 퀼팅 되어 있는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의 청치마예요. 너무 예쁘죠? 디젤 제품이에요. 파페치 사이트에서 막 이렇게 미니스커트 종류 이렇게 구경하다가 얘네가 딱 눈에 들어와서 그냥 깔별로 제가 두 개 다 이렇게 구매해버렸지 뭡니까? 제가 살 때까지만 해도 얘네가 좀 가격대가 있었거든요. 거의 저는 정가에 구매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지금 파페치에 들어가서 보니까 얘네 세일하고 있던데요?
아, 근데 좀 사이즈가 큰 것밖에 안 남아있는 것 같아서 이거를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좀 사이트에 들어가서 어, 사이즈가 뭐뭐 남아있는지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처음 보여드리는 거고, 요 연청 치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릴스에서 입고 촬영을 했어갖고 그 당시에 질문이 또 진짜 많았었거든요. 어떤 릴스냐면 요 릴스입니다. 짜잔! 이거 조회수 좀 어마어마하게 나왔던 릴스거든요. 삼백만 조회수 이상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정도로 조금 많이 바이럴이 됐던, <laughs> 저도 모르게 막 바이럴이 됐던 그런 릴스인데, 그래서 그런지 이 치마에 대한 문의가 정말 많았었어요. 디젤. 여기 뒤에 이 탭도 너무 힙하지 않아요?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퀼팅 되어 있는 것 같은, 좀 그래서 두꺼워요. 재질이 굉장히 두껍고, 그리고 굉장히 짧기 때문에 안에다가 속바지는 필수입니다, 여러분. 속바지 안 입으면 궁딩이 다 보여요. 그러니까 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골반에 걸쳐 입는 그런 기장이에요. 하이 웨이스트가 아니라 로우 웨이스트 기장입니다. 그래서 좀 더 짧게 나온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얘는 이십삼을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블랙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얘는 이십사를 구매를 했는데 저한테는 이십삼도 살짝 컸어요. 그래서 얘는 제가 여름에 입고 다니느라고 수선을 좀 했어요, 허리를. <laughs> 그리고 얘는 아직 한 번도 개시를 안 했는데 이 블랙 컬러도 굉장히 세련되고 예쁘더라고요. 연청이랑은 다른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 블랙 컬러 같은 경우에는 이번 가을에 정말 꾸준히 잘 입고 다녀줄 것 같은 아이템입니다. 수선하기 전까지는 좀 벨트에 힘을 입어서 벨트로 좀 고정을 하고 다니고, 이 블랙 컬러는 또 이런 느낌이에요. 디자인은 똑같은데 느낌이 완전 달라요. 너무 디자인 특이하지 않아요? 진짜 얘는 한눈에 반해서 구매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더라고. 이 연청 같은 경우에는 그냥 위에다가 어떤 것을 매칭을 해도 다 잘 어울려요. 그럴 수밖에 없죠, 연청이니까. 그래서 올 여름에 굉장히 잘 입고 다녔던 아이템이고, 미니스커트 같은 데에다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워커나 좀 웨스턴 부츠 같은 걸로 코디를 해서 입어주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 이 블랙 같은 경우도 운동화도 예쁠 것 같은데 운동화보다는 저는 워커나 웨스턴 부츠가 조금 더 막 뭔가 girlish해 보이고 힙해 보이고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요런, 그런 식으로 한번 제가 코디를 해봤고요. 얘 또한 디자인은 유니크하긴 하지만 컬러 자체가 블랙 컬러여갖고 어떤 상의를 매칭을 해도 다 잘 어울린다는 점. 진짜 얘네 두 개 아이템도 제가 정말 손가락 안에 꼽을 정도로 정말 아끼는, 애정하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사실 저만 알고 싶은 약간 그런 브랜드긴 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께 공유합니다. 파파츠에 지금 세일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많은 이제 브랜드들이. 그래서 그럴 때 또 득템을 해야 된단 말이지. 하지만 저는 세일하지 않을 때 정가를 주고 구매를 했었습니다. 그 사실이 매우 가슴이 아프긴 하지만 저에게 맞는 사이즈를, 그나마 맞는 사이즈를 득템을 했다는 거에 만족하면서 디젤 청치마까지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짜잔!
세 번째 아이템은 청바지예요. 이 친구 또한 제가 릴스를 찍었었어갖고 그 릴스에서 이제 질문이 좀 많았었고, 그리고 저한테 개인적으로 어디 거냐고 물어보신 분들도 굉장히 많았던 제품이에요. 얘 진짜 어마어마하게 예쁘거든요. 최근 들어 구매한 아이템들 중에 지금 top three 안에 드는 그런 제품입니다, 여러분. 짜잔! 너무 예쁘지 않냐고요, 여러분! <laughs> 이게 밑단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밑단이 약간 웨스턴 부츠를 신는 것 같은 그런 디자인으로 포인트가 되어 있는 청바지예요. 진짜 너무 유니크하죠? 뒤에도 똑같이 이렇게 웨스턴 부츠를 신는 것 같은 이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너무 예쁘죠? 얘 같은 경우에는 브랜드가 어, 저도 처음 보는 브랜드거든요. 짜잔! 이렇게 Y 프로젝트라는 브랜드입니다. Y 프로젝트. 이 브랜드를 이 청바지로 인해서 처음 접하게 되고 처음 알게 됐고요. 센스에서 직구를 했던 것 같아요. 바지 제품들 이렇게 막 구경하다가 얘가 한눈에 들어왔지 뭐예요. 진짜 와, 이거 보고 나서 이건 진짜 내 거다. 이거 진짜 꼭 사야 된다 하고선 얘를 구매를 했었는데 지금도 판매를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사고 나서 바로 얘 세일에 들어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아, 나는 왜 항상 세일 그 기간을 놓치는 건지 모르겠어. 얘 정가에 주고 이렇게 구매했던 것 같거든요. 하나로 칠십만 원대였던 것 같은데 아주 기가 막힌 디자인의 웨스턴 부츠를 발목에다 토시처럼 이렇게 끼고 있는 것 같은 이런 디자인의 바지를 제가 또 득템을 했습니다. 아, 얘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정말 힙함의 끝판왕. 나는 완전 트렌디한 힙 걸이야 라는 거를 이 바지 하나로 완전 뿜뿜 뽐낼 수 있는 그런 바지입니다. 이번 블랙핑크 커버 댄스를 제가 릴스로 한 십오 초 정도 짧게 제가 촬영을 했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짠! 여기서 제가 이 바지를 입고선 춤을 췄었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이 바지를 보시고 어디 거냐고 질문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데이프로젝트라는 브랜드의 바지고요. 사실 이렇게 위에를 보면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연청 바지 그런 딱 디자인이고 정말 무난한 그런 디자인이고요. 이거는 이제 밑단이 이제 포인트인 거지. 얘 같은 경우에도 제가 수선을 했어요. 굉장히 길이부터가 길었어요. 큰 사이즈밖에 안 남았어갖고 제가 이십칠인가 이십팔 사이즈를 구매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허리 수선을 미친 듯이 많이 했고요. 그리고 길이도 너무 길어서 얘를 좀 <laughs> 많이 수선을 했어요. 밑에를 길이가 긴데 이 밑에를 잘라 먹으면은 이 포인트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위에를 어떻게 잘라갖고 이거를 이렇게 축혀서, 아, 뭔지 아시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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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혀갖고 여기다 박음질을 다시 해서 길이 조절을 좀 했어요. 그래서 제가 수선집에 또 장인님께 맡겨갖고 제발 그렇게 예쁘게 핏감 살려서 수선 부탁드립니다 해갖고 이렇게 수선을 해서 제가 열심히 잘 입고 있죠. 근데 한 가지 단점은 이 밑에 이 디자인 때문에 약간 바지가 무거워요. 좀 무거운 청 재질인 것 같아요. 게다가 이 밑에 이 웨스턴 부츠 같은 이런 디자인 때문에 조금 더 무게감이 느껴지는 그런 바지예요. 한여름에 구매했었는데 한여름엔 너무 더워갖고 제가 개시를 못했어요. 그리고 이제 좀 날씨가 조금씩 선선해지기 시작하면서 이제 최근 들어서 제가 이렇게 수선해서 잘 입고 있는 바지인데 한 백육십팔에서 백칠십 정도 되시는 분들에게 딱 맞을 만한 그런 길이었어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laughs> 진짜 그 칠십만 원이란 그 돈이 아깝지가 않았어. 왜? 흔히 볼 수 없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저는 약간 특이한 그런 디자인을 발견했을 때 오는 그 희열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얘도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아까 보여드렸던 디젤 청 치마도 마찬가지고 내가 발견했어! 그리고 구매를 했어! 내가 입었어! 보여줬어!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려! 이런 거에서 <laughs> 굉장히 만족감과 뿌듯함을 느낀답니다, 여러분. 참고로 오늘은 이렇게 하이 아이템들 위주로 보여드리지만 제가 또 구매한 또 유니크한 아이템들이 되게 많아요. 가방도 있고 그리고 신발도 있고 그리고 아우터도 있고 이제 그런 것들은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해서 또 여러분들에게 유니크한 아이템들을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네 번째 바지 역시 디자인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여러분. 가장 최근에 구매한 바지고 아직 한 번도 개시를 못했어요. 오늘 영상에서 처음 할 거예요. 짜잔! 아, 얘 진짜 유니크하죠? 이 디테일 보이세요, 여러분? 앞에 자크 포인트 있고 그리고 벨트 포인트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컬러는 또 버건디예요. 앞에 주머니 포인트, 그리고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이, 이 줄 있잖아요. 이게 이렇게 대롱대롱 이렇게 매달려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자크 포인트까지 너무 예쁘지 않아요? 뒤에도 역시 유니크합니다. 뒤에도 똑같이 이렇게 자크 포인트가 되어 있고 뒤에는 또 이 자크가 두 줄이고 이제 앞에랑 이어져서 벨트처럼 이렇게 할 수 있는 무릎 부분에 이런 벨트 포인트가 있고요. 얘는 실제로 조일 수도 있고 풀을 수도 있고 해요. 요거를 좀 조여서 입어갖고 좀 다른 핏으로도 연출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굳이 조이지 않고 그냥 요 통 핏으로 입는 게 더 예쁠 것 같더라고요. 이번에 스타일난다 아마 난다 메이드 제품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요 똑같은 디자인으로 요 버건디도 있고 체크 패턴도 있고 그랬던 것 같아요. 요즘 카고 바지 대세인 거 아시죠? 올 가을은 카고입니다, 여러분. 카고 바지, 카고 치마 꼭 하나 정도는 갖고 계셔야 될 이템이에요. 핫템. 없으면 안 돼요. 그 때문에 저도 이렇게 좀 핫한, 진짜 컬러부터가 핫하다잉. 그쵸? 아, 저는 약간 하의 구매할 때 포인트를 굉장히 많은, 많이 보는 편인 것 같아요. 좀 바지에 하의에 좀 힘을 더 많이 주는 것 같고 언밸런스하게 상의에 힘을 줄 때는 하의에 힘을 풀고, 그리고 하의에 이렇게 힘을 줄 때는 상의에 힘을 풀고, 그런 느낌으로 입는 게 굉장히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패턴으로 화려하고 그런 바지들은 진짜 그동안 너무 많이 구매했었고 너무 많이 입었었는데, 근데 실제로 이렇게 장식이 많이 이렇게 대롱대롱 이렇게 달려있는 이런 바지는 제가 처음 구매를 해봅니다. 근데 한번 피팅을 해봤는데 예쁘더라고. 막 쨍한 버건디 아니에요. 굉장히 농익은, 짙은 그런 다크한 버건디입니다. 근데 또 얘, 이 친구의 또 단점은 뭐가 주렁주렁 많이 매달려 있으니까 사실 얘도 좀 무게감이 있어요. 가장 작은 사이즈, 제가 S 사이즈를 구매했음에도 불구하고 저한테 허리가 흐블나게 크더라고요. 얘는 아직 수선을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피팅컷 보여드릴 때 뒤에를 아마 찝고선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좀 허리가 좀 많이 크게 나왔더라고요. 얘가 하이 웨이스트로 입기보다는 얘도 골반에 살짝 걸쳐서 입으라고 일부러 이렇게 허리를 좀 크게 만든 것 같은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골반에는 너무너무 큰 사이즈긴 합니다. 뒤에 줄 하나, 그리고 앞에도 줄 하나. 이거 막 이렇게 걸어다니다가 어디 막 이렇게 확 걸려갖고 아! 하고 자빠지는 거 아니겠지? <laughs> 조심해야겠는데 이거 입는 날? 그럴 가능성도 있을 것 같은데요. 막 이렇게 막 우악스럽게 막 달려가고 막 장난치다가 어딘가에 문고리 같은 데 한번 걸리면은 바지 벗겨지거나 아니면 자빠지거나 둘 중에 하나잖아. 조심해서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조심해서 입으세요. <laughs> 오로지 난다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난다 메이드니까. 제 마음속에 top five 안에 지금 자리 잡고 있는 아이템이고요. 이 아이를 입고 나갈 생각에 설레요. 여러분들 중에 좀 유니크한 카고템을 사고 싶다, 막 누구나 다 입는 그런 카고템 말고 조금 유니크하고 독특한 그런 카고템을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하나 장만하시면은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어디에나 막 깔려있는 그런 디자인이 아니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막 운동화 같은 거 신고 입어줘도 예쁘지만 여기 위에다가 워커나 아니면은 뭐 웨스턴 부츠 같은 거 얘 이렇게 꾸겨 넣어갖고 진짜 무심하게 그렇게 코디를 했을 때 그럴 때 또 그렇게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올 가을에 얘 또한 제가 뽕 뽑고 입고 다닐 그런 아이템입니다.
I'm winning. I guess I keep touching the gold without even trying. I'm feeling The weight of the blade and its force. But I won't stop having fun. I'm feeling fine. Tonight's the night. No one in sight. I'm winning this thing, alright. Place your bet on me. I'm winning this one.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다섯 번째 아이템은 지금 제가 현재 입고 있는 트레이닝 바지예요. 짜잔! 짠! <laughs> 여기 이 옆에 레터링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유니크하죠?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요 발목에 또 이런 포인트가 귀염방구하게 있더라고요. 정확히 못 봐갖고 어떤 그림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뒷모습에 이런 프린트가 하나가 있고 그리고 옆 라인에 이런 영문이 굉장히 예쁜 필기체로 이렇게 써져 있어요. 그래서 요 트레이닝 바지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 핏도! 핏이 너무 예쁘고 그리고 밑에 이 스트링으로 조이고 풀룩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조여서 입으면 이렇게 조거 팬츠처럼 입을 수 있고 그리고 완전 얘 스트링을 풀르면은 그냥 일자 바지로 그렇게 입을 수가 있더라고요. 너무 편해서 맨날 맨날 입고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집에서도 입고 밖에 나갈 때도 입고 뭐 동네 마실 나갈 때 가볍게 나갈 때 뿐만 아니라 좀 꾸안꾸 룩으로 꾸미고 싶다 할 때 또 이 바지가 한몫을 하더라고요. 이 친구도 브랜드가 제가 처음 본 브랜드거든요. Champagne Blank Aesthetic이라는 브랜드입니다. 브랜드 이름이 너무 긴데? <laughs> 이 컬러랑 브라운 컬러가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입어보고 나서 핏감이 너무 예쁘고 디자인도 예쁘고 진짜 막 입어도 진짜 꾸안꾸 룩을 확실히 연출을 할 만한 그런 아이템이길래 브라운도 주문했어요. 지금 세일을 하더라고요. 난 이거 정가에 주고 구매는 했는데. <laughs> 아 정말 나도 세일할 때 구매 좀 하자! 그래서 브라운은 세일할 때 구매했어요. 그래서 그 브라운은 이제 가을이니까 그런 따뜻한 느낌으로 좀 편하게 코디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 블랙은 어쨌든 기본 블랙 컬러니까 상에다 어떤 룩을 매칭을 해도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여기다가 모자 하나 딱 눌러 써주고 어? 굉장히 편한 그런 티셔츠 하나만 딱 걸쳐주면은 제대로 된 꾸안꾸 룩이 나옵니다. 실제로 요즘에 맨날 맨날 입고 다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얘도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한번 찍고선 노출을 한 적이 있거든요. 어떤 사진이냐면 이 사진이에요. 짜잔! 한강에 이제 남자친구랑 놀러 갔을 때 이제 찍은 사진이었는데 되게 편안해 보이는 룩 아니에요? 근데 좀 이렇게 멋있잖아. 힙하잖아. 안 꾸몄지만 그런 꾸민 것 같은 그런 느낌. 이 레터링 너무 예쁜 것 같아. 진짜 잘 샀어. 제가 먼저 발견하고 사고 나서 너무 예뻐갖고 제 남자친구가 보고서 너무 예쁘다고 자기도 사겠다고 해갖고 구매를 했는데 이게 사이즈가 두 개가 있어요. 뭐 M 사이즈, L 사이즈 그렇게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일 사이즈, 이 사이즈 이렇게 <laughs> 나와 있더라고요. 숫자로. 그래서 일 사이즈는 이제 여성분들이 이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사이즈는 이제 남성분들이 어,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은 그런 사이즈였어요. 그래서 커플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소재도 지금 딱 적당해갖고 지금 같은 이런 선선한 날씨에 휘뚜루마뚜루 마구마구 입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정말 또 얘 또한 잘 샀다고 생각하는 아이템이에요.
짠! 이렇게 해서 제가 요즘 가장 아끼고 있는 엄선해서 저의 최애템들만 싹싹 모아서 보여드린 내돈내산 하이템들을 보여드렸습니다. 진짜 인스타그램에서도 그렇고 막 질문들 진짜 많았었는데 이렇게 또 보여드리고 나니까 아, 속이 다 후련하네. 그래서 요걸로 이제 끝내는 게 아니라 이제 뭐 제가 구매한 뭐 신발이라든지 뭐 상의라든지 아우터라든지 그런 것도 따로 또 이렇게 내돈내산 아이템으로 해갖고 보여드릴게요. 오늘 보여드린 하이템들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어디서도 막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디자인들이 아니라고요, 여러분. 저랑 비슷하게 좀 특이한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어, 아이템들 놓치지 마시고 어, 이번에 가을에 이렇게 장만하셔갖고 좀 페피가 돼보자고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전 또 이제 다음 영상에서 재밌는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재밌었다면은 좋아요 버튼과 아직 구독 안 해주셨다면은 구독 버튼과 알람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제 인스타그램 헤이즐랜드, 이즐아트 두 가지 계정 모두 팔로우 부탁드릴게요. 마지막 인사는 헤이즐, have fun! 안녕! 빠바잉!